안녕하세요. 찐이show. 오늘은 동태포를 이용해서 맛있는 생선가스 만들 겁니다. 일단은 동태포 얼려있죠. 약간 녹은 상태에서 하나하나 떼가지고 물기를 또 빠질 겸 그 채반에다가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맛소금도 살짝 뿌려 놓고 물기를 빼줍니다. 물기 빠지는 동안에 이제 소스 만들기 하는데요. 어, 양파를 갈아서 한 수저 정도만 나올 수 있게끔 갈아서 한 이, 삼, 이, 삼 인분 먹을 수 있는 그 소스 만들기 들어갑니다. 한 수저. 그리고 시판 중에 돈가스 소스, 그리고 스테이크 소스 어, 두 수저씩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케첩 한 수저 넣고요. 잘 섞어주세요. 이제 이 상태에서는 소스 만들기 완성이죠. 소스 만들기 쉽죠? 맛을 보니 어, 당연히 맛있죠. 이제 계란을 두 개, 한두 개 정도 어, 잘 풀어줘야 됩니다. 계란 옷을 입혀야 하기 때문에 후추 넣고 곱게 풀어주세요. 물기가 덜 빠졌거든요. 어, 이 상태에서 그 튀기게 되면은 어, 날리겠죠. 그죠? 물기가 있으면. 어, 그래서 좀 짜줘야 됩니다. 이렇게 포개서 물기를 꾹 짜주세요. 한 물기 한 반절만 뺀다 생각하고 빼주시고요. 하나하나 다 펼쳐가지고 이제 생선가스 모양대로 이제 얼키설키 이렇게 해주시면 그 형태가 그대로 잘 유지됩니다. 그래서 동태포 이렇게 한 삼 인분, 이, 삼 인분 정도로 크기로 해서 해주시면 돼요.
양으로 조절해서 만들면 되죠. 자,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려줬어요. 비린내 방지하기 위해서 생강가루 뿌려줘도 좋습니다. 자, 감자 녹말가루를 앞뒤로 꼼꼼하게 묻혀주면은 완벽하죠. 어, 감자 녹말가루가 서로 접착제 역할을 아주 충실히 잘해준다 생각하면 돼요. 꼼꼼하게 묻혀주면 좋습니다. 꾹꾹 눌러서 꼼꼼하게 묻힌다 생각하고 앞뒤로 이때 이 과정에서 어, 떨어지지 않게 잘 잡고 해주시면 돼요. 이제 계란물 입히기 들어갑니다. 이때도 떨어지지 않게만 잘 계란물만 잘 입히면은 그다음 문제 없어요. 쉽죠. 이제 빵가루만 확실하게 입혀줍니다. 이렇게 꺼낼 때 그, 저 뒤집기, 전 뒤집기 그 큰 걸로 하면은 이용하면 좋죠. 이렇게요. 그죠? 다 쓸모가 있어요. 여러 가지로. 끝까지 빵가루 꼼꼼하게 묻혔어요. 빵가루 다 묻힌 다음에 한 십 분 후에 튀겨주세요. 그럼 그 안에 이제 녹말가루, 빵가루 뭐 그런 게 숙성이 돼서 잘 붙어서 튀겨지는 거죠. 아, 이제 튀김 온도, 적정한 온도는 빵가루 뭉쳐 있는 거 그 옆에 어, 넣고 넣어서 한 삼 초 후에 떠오르면은 적정한 온도죠. 튀길 때도 역시 자주 뒤적거리지 말고 밑이 다 튀겨졌다 싶으면 한번 뒤집어서 튀겨주시면 완성이죠. 생선은 잘 익으니까, 어, 너무 앞뒤로 계속 뒤집으면서 튀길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번씩만 튀겨도 좋습니다. 이렇게 갈색이 나도록 맛있게 잘 튀겨졌죠.
이렇게 해서 식용유 좀 적게, 좀 자작하게 부어서 맛있게 튀겨봤습니다. 자, 소스와 곁들여서 생선가스 즐겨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동태포로도 얼마든지 맛있게 어, 생선가스 폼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죠. 파슬리가루 있으면 뿌려도 되고요. 없으면 이 상태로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태포로 멋진 생선가스 만들어 봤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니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보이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